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구나. 자, 그만큼. 자, 혼자도 됐죠. 자, 와, 뭐야, 셸리. 와, 셸리. 와, 궁.
궁 써! 궁으로.
자, 공파워. 역시 콜트는 궁이 짱이야.
맞아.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궁은 딱 한대, 이거?
자, 보라색 음료, 파음료 먹고. 자, 엘프죠. 와, 엘프 몇 개 먹은 거야? 야, 8개? 와, 8개는 너무했는데. 자, 그냥 이겨버리기. 자, 너무 쉽죠? 롤 이래서 거의 안 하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질 때도 있지만 막 쉬워서 너무 잘해.
와, 진짜. 나 궁 썼는데.
민준이 팀 할래요?
네?
팀 가시. 와. 와, 이상해. 자, 널 쏘고, 쓰고. 이거 원래 몇 발 못 맞춰서 그런 거예요. 원래 세 방만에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와, 나도 어쩌고 슈퍼셀 했는데. 저도 이 스킨 있어요. 자, 때리면서
네, 그거 이제 많이 재밌어요.
먹고,
그치?
이것도 먹고.
그거도 먹고, 그래서 많이 재밌어요.
이게 솔직히 솔로가 재밌어요.
네.
저는 솔로가 재밌더라고요.
근데 듀는 재미없어요. 그치?
아, 듀오는
근데 상대팀이 다 죽여놔요. 그치? 상대팀이 다 죽여요.
와, 이건 아니다. 아니, 팀이 있어서 좀 별로더라고요. 자, 너 일로와.
일부러 일로 오세요.
너 일로와. 위험해. 자, 셸리. 셸리. 와, 아, 셸리한테 졌어.
네, 일로 오세요.
아, 진짜 저는 대릴이 없어서 진짜 대릴을 하나는 꼭 가져보고 싶어요. 자, 일단
네, 일로 오세요.
민재님 올 동안 브롤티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면 봐도 되고 안 보셔도 되고, 보기 싫으면.
어.
와, 8비트? 와, 8비트 좋다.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페모 민 아니 8비트를 하세요.
아, 제가 해볼게요. 제가 펜, 제가
차라리 민재님 8비트를 하고, 그러면 저는 일단 콜트를 하고, 아니 엘프나 콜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여기 뭐 있냐?
다 있어요, 이제.
얘 누구냐? 아, 불. 불은 좀 별론데 제가 그래도
빨리 가세요.
불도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민재님 다 끝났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 8비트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야?
아, 맞다. 저 8비트.
이건 뭐야? 팀 구성?
아, 맞다. 저 8비트 없어요, 8비트. 봐봐요.
팀 코드 생성?
없잖아요. 잠겼어요, 8비트.
팀 코드 생성, 코드 공유.
8비트 잠겼어요, 그러고요.
아, 코드 공유가 새로 생긴 거구나.
그럼 8비트 잠겼어요. 없어요.
8비트 없죠? 아, 민재님 없지? 그러면 민재님이 불하세요.
아니요, 저는
아니, 불하라고요.
엘프에 칠리?
엘프? 셸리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 일단,
어? 이름은 왜 달라?
네, 일단 자, 이게 왜, 자, 먼저 민재님 한번 클럽 들어오셔 볼래요?
네?
클럽? 제 클럽 한번 들어오세요. 자, 클럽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면 됩니다, 가족팀.
하고, 여기다가
싶어요.
됐다. 자, 이거 나 맞아? 맞다. 이건가? 얘 맞나? 가입 누르면, 됐다. 자, 일단 저희 클럽에, 자, 민재님이 오셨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거를 이제 민재님 클럽에서 이제 이렇게 빨리 올 수 있어요.
저 부탁해요.
뭐야? 네. 자, 가겠습니다.
근데 8비트가 근데 최대한 느리지만 좋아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엘프가 왔으니까, 자,
잠깐만요. 민주영화도 있어요, 여기?
없어. 뭔 민준이야 말이야.
아.
사전형입니다. 자, 신경 야, 누구 한 명이 여기 좀 막아야겠다. 민지야, 여기 좀 지켜, 오케이?
오케이, 나 센가?
오케이. 넌 피도 많고.
15분 남았다.
네.
네.
또 누구 왔어?
아니, 아, 누워 왔었는데 내가 죽었어.
미친. 자, 얘님들.
얘 여기 또 온다.
이 딱통이.
딱총이 와요. 자, 전 딱총이 요놈이 제일 싫어요. 와, 이 딱총이. 와, 일단 공은 나중에 써야죠. 오, 공. 공 쓰러 오자. 공 쓰러 왔다. 바로 너에게. 아, 공. 공 버렸어. 공 어차피 빨리 쳐줘요. 자, 언제든 공 쓸 수 있게.
아주 조그만 벌레네요.
자, 마우스를 공 버튼에 넣어줬습니다.
아주 조그만 벌레이네요.
자, 끝.
벌레가 아주 조그만 벌레요. 어?
자, 일단.
누가 여기를 때리고 있어?
와, 뭐야. 체력 왜 이렇게 많이 깎여? 얘 뭐해? 얘 방어 안 하고 뭐했어? 민지야, 너는 얘 오면 해야지. 아, 공 괜히 썼다. 우린 라이브 못해?
아, 엄청 아프다.
이제 내가 좀 고쳐야겠다. 아니, 내가 여기 좀 해야겠다. 와, 와. 얘들아, 좀 방어해라. 와야, 깼어.
깼어, 깼어요.
자, 첫 판은 깼고요.
대충 이거 꽉 찼어요.
자, 다시 한번.
여기 불 좋네요.
불 좋아. 일단 불 괜찮고, 여기 콜트를 괜찮아요.
오, 펜이 이거 펜.
자, 펜이 왔어요. 자, 민지야, 너는 여기 지킨 사람 해. 펜이 뭐야?
근데 여기
펜이 끼워줘야 돼, 이렇게? 어? 오. 얘 오면 딱 때리면 되겠습니다. 딱총이는 오면 안 돼. 아, 딱총이 왔어.
딱통이. 딱통이 펜은 오지 말라 했지.
오지 말라 했지. 차라리 왔네. 자, 내가 좀 떠날게. 너네들이 거의 좀 지키고 있어. 자, 딱총이 한 방. 와, 이번엔 주먹질. 주먹질이 왔죠.
이거 우리 힘은 엄청 세.
자, 그리고 자, 이제 보스 왔죠.
오케이.
빨리 보스가 오기 전에 빨리 공 쓰고 빨리 처치하고 해야 하는데, 자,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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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자, 제가 저번에 어제 좀 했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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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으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이 포탑이 지금 페니가 지금 잘하는 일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페니가 지금 잘하는 일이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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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보스한테 깎이지 않아서 다행이다.
야,
이게.
이 포탑이 잘했어, 그치?
와.
이 페니가 잘했기 때문에 살았어, 보스도 있고, 그치?
와. 나 죽으면 안 돼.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야, 빨리 좀 해. 야, 가까이 가서 써야지. 까들 없지. 아.
나 피 반 여기 싸우고 있잖아. 오, 가지 포탑.
죽으면 안 돼. 오, 페니 가젯. 페니 가젯이죠. 페니 가젯이 터트렸습니다. 페니 가젯이 그 공 터트린 거, 그거. 와, 그래도 깼다.
아, 깼어요.
그래도 깼다.
이거 영상 찍은 거 맞아요?
영상 찍고 있죠. 자, 그래도 깼습니다.
역시 카메라가 여기 있는
자, 그래도 깼습니다.
용서,
자, 갑시다.
너 영상 찍는 거야?
찍는 거야.
엄마 전화기다.
아빠 전화기 잠깐만 줘봐. 은서야.
자, 일단 여기 밑으로 내려야 한다. 저는 무조건 내려올 거예요.
지금 옆에로 갈게요.
TV 소리 안 듣고 있는 거야?
여기 옆에. 옆에 아래가 이 딱총이.
그림만 보고 있는 거야?
알지? 얘들이 좀 세졌네.
근데 해필이면 거기서 찍고 있어.
자, 옆에 이제 나올 겁니다. 자, 아,
성민.
지금 제가 없으면 안 돼요.
자, 벌써
그치?
지금
지금 제가 공격했어요. 그치요?
벌써 보라색이 왔어. 아니, 여기 파워큐브 나왔으면 좋겠다. 보스,
보스전 근데 파워큐브가 있더라고요.
그것만. 아, 공 괜히 썼어. 야, 딱 총이 좀 죽여라.
빨간 봉투요, 이분.
자, 빨강색이야.
답답해.
자, 빨갛네요.
왜 답답해?
아, 빨강은 좀 위험하지.
답답해?
내가 막아주고 아까? 형아, 내가 아까 막아줬잖아, 공격, 그치?
막아준 게 아니라 맞아준 거잖아. 맞아줬어.
여기서 오빠 전화기
너가 맞은
방울
잠깐 주면 안 돼?
거잖아.
맞아준 거야, 내가.
너가 맞은 거잖아.
왜?
일부러. 맞으러 간 거잖아. 오케이. 한 대를 안 맞고.
이거
일단 여기로. 얘들아, 너.
민재가 쓰고 있어.
와, 와. 빨리, 빨리. 내가 좀 어그로를 끌었는데. 빨리, 빨리, 빨리. 아, 펜이 언제 나오는 거고. 아, 펜이 아, 페니가 아니지. 저 엘프는 살아있었구나.
엄마 이거.
엘프리모가. 빨리, 빨리 보스 없애야 돼. 그래야 좀.
이거 좀 할 맛이 있는데? 아, 이겼다.
아.
이거 아우, 이걸 2초를 못 버텨?
아, 이걸
아, 2초를 못 버텨? 아유.
너무 어렵다.
엘프리모 3득 안 돼요.
저 딴 데, 포코 할게요, 포코. 피 채워졌잖아요, 공치면.
뽑고요? 아니, 필요 없어요. 포콘, 아,
게이래요, 게이. 아, 게이 약하구나.
게임? 오케이. 네.
참, 기는 지나면 되겠다.
뭐야?
진짜 1분 남을 때 딱 땡기면
무슨 소리 한 거야? 필요 없어. 빨리 합시다.
저는, 비비가 없네요. 저 대시가 있어요.
내가 이걸 브롤패스 구입 안 했습니다. 브롤패스 저 구입 안 했어요. 자, 안 했죠. 브롤패스 구입 안 했죠? 안 해도 지금 얻었어요. 요 브롤러 게일을 얻었습니다. 이 상자에서 한 요 상자에서 얻었어요. 자, 제시요.
저 대시가 있어요. 대시가 좋지 않아요?
제시 좋죠?
계속 튕기잖아요. 그거 있으면.
그쵸? 아니, 튕긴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궁이 좋아요. 자,
윤서. 아, 가.
여기 지켜.
일단 먼저 저 주먹이죠. 저는 아니 뭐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
세 대. 딱총이 세 대.
자, 딱총이 세대였어요?
한 대, 두 대, 세 대. 그치?
진짜 얘네가 꽤 세네. 자,
네. 응, 쓰네.
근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얘가. 그냥 벽이 많아서 이게 다 안 들어갈 확률이 좀 있거든요.
아빠 이제 아빠가 힘내세요.
아, 진짜 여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요 궁은 나중에 막 애들이 엄청 몰려올 때 그냥 휘리릭 날려버리면 돼요. 자, 주먹이.
아니, 이건 보스 나올 때 1분 남을 때.
자, 보스 나왔죠? 얘들아, 좀 빨리 없애라. 안녕히 계세요. 안 가네? 아, 벽 있지? 오이야.
이렇게. 주먹이 엄청 길어.
주먹 안 기. 와우, 뭐 이렇게 길어. 주먹.
안 나오지.
와. 와, 와, 와.
아, 딱총이.
와, 게이 너무 안 좋다. 얘 너무 안 좋아. 아, 걔 너무 안 좋다. 콜트가 차라리 더 낫다. 아니, 콜트 말고 뭐 해볼까? 아,
페니?
내가 뭘로 하지?
저는
그리고 아, 아빠 왔어. 근데 저는 리코도 안 나고.
꼴뚜기 했어요.
자, 여기 있죠? 자, 이번에는 요거. 자, 제가 발리 스킨이 3개예요. 자, 붉은 마법사랑 그냥 발리랑 요 마법사 발리. 요 붉은 마법사는 브롤스타즈 그거 있잖아요. 그 이기면 토큰 받는 거 거기서 많이 얻었어요. 붉은 마법사 할까요? 아니면 요 해볼까요? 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꼴뚜기?
아, 뭐야.
두이 하자고요?
네, 저희 합시다. 코, 카, 콜, 라, 마, 있다, 마, 있으면 또 먹지.
셸리.
딩동딩동 커. 아, 다시 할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딩동 커피잔 화살표입니다. 자, 얘가 나왔습니다.
저 셸리에서 셸리 좋잖아요?
아, 셸리 좋죠.
저 팡팡팡 초보.
일단
짠!
자, 따라란. 저희가 다 스타파워가 없어서.
그럼 발리까지 있어요, 저는.
쟤는 뭐야? 자, 제 이름 유상민. 와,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진짜. 컴퓨터가 이래서 좀 힘들어. 아, 내가 그거 해야겠다. 얘, 너는 다른 거 해라, 다른 거. 와, 발리 너무 안 좋다, 이거. 발리가 천천히 때리면서 그걸 해야, 그 모드를 해야 하는데, 천천히가 안 되네.
코카콜라 맛있다.
아, 다이노 너무 안 좋지.
맛있으면 또 먹지.
꼴찌 해야겠다.
딩동딩동 커피 짠.
아, 빨리 해.
화살표
넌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스킨이니까 했지. 스킨이 3개 정도 있으니까. 오. 아, 엘프 여기 좋겠다, 진짜.
나?
콜트가 여기 좋긴 하거든. 아, 난 한 대도 안 막, 아, 나는 한 대를 못 맞추고, 쟤는 다 맞추고. 이거는, 아, 리코. 리코! 일로 와! 리코!
빨리 두개 먹지.
먹어야겠다.
응.
오지 마라. 콜트한테 까불면 안 돼.
자, 엘프리모 27.
아, 왜 영화 다 먹어? 아, 나 이때 먹었구나.
그래, 너 있어. 어. 너 있는지도 몰랐어? 갑자기 공 나와서 엄청 깜짝 깜짝 놀랐어.
와, 9개 먹었어.
와, 9개. 와, 2000 데미지. 와, 너무 아프다. 와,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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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너무 아파.
이거 내가 먹을래.
그래, 짜야 먹고.
오케이.
세 건 내가 먹고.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laughs> 우리가 다 먹었다.
우리한테
맞기만 하면 끝나.
맞죠.
어딨냐?
그렇지.
12개. 와, 와, 프랭크 먹었어. 와, 프랭크. 저리가, 저리가. 와, 얘 몸통 왜 이렇게 크냐? 와, 와. 솔직히 많이 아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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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미사일. 2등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오이. 엘프리모 역시 세. 엘프리모 해야겠다. 아, 나 로사 해야겠다, 로사.
자, 1분 남았어.
자, 자, 한 판하고 이제 끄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사. 진짜 로사가 아니요, 맞죠?
마지막으로
아, 야, 뭐해. 뭐해.
왜?
괴로워하면 안 돼.
리코 해야 돼?
몰라. 잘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싶으면 해도 되잖아.
그런 약해. 얼마나 약한지 모르냐? 브로 파워큐 까는데 엄청 느려.
공격은 약해?
저리가. 오, it's so lucky.
자, 이제 꺼라.
아, 잠깐만. 죽으면 안 돼. 그런 게임 더 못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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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라, 옹기야가.
한 9개 먹었네.
자, 난 그 대신 8개 먹어야겠다.
와, 쟤 10개 먹었어. 이거 어떻게 이겨? 이길 수 있겠다. 세 개 다 먹었죠. 자, 이겼다. 자, 이겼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필수. 맞다, 이거 오늘 찍은 거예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늘이 뭐? 오! 코인 얻고. 바이바이. 와, 영상이 너무 길다, 근데.